먹어도 돼, 진짜로.
커피. 너무 뜨거워.
아, 이게 콜라지?
아, 너무 웃기네.
아직까지 괜찮아.
짐을 줄여오라고 신신당부를 해서 줄였는데 다시 늘렸어.
하나하나 다 이제.
자, 이거 물티슈 같은 거. 티슈. 우리 지금 자연으로 가잖아. 그리고 이제 가글. 살라미 못 찾아가지고.
너 보고 앉아서 거야?
살라미는 없어.
그리고 입냄새 날 수도 있으니까.
아,
그리고 또 손소독제 있길래 바로 샀어.
잘했어.
이거 알새우 가루 먹어도 돼요?
봐봐.
갑자기 가방 여니까 알새우칩 두둥.
아.
이 가방의 반이 혹시 알새우칩이야?
나 뭐 스펀지인 줄 알았네.
야, 이게 몇 리터라고?
아, 잠깐만, 잠깐만.
네, 35리터래요 아까.
35리터.
진짜.
진짜 알차게 꽉 차.
1박 2일 맞지?
그지? 어.
레이크 왔어요. 캠핑하기. 오늘 멤버 엘렌, 전문 hiker 엘렌, 다이랑 태근이. 예쁘다. Hi. 하이킹 시작. Hi 하이킹 시작.
아니야, 여기 딱 내렸는데 뭔가 추운 거야.
응.
올라가면 또 덥겠지?
그럼.
근데 계속 이렇게 선을 할게.
나 핸드폰에 공간 짱 많아. 나 사진 다 정리했어.
그 용량 해가지고.
응. 재밌게 하고 오자. <laughs> 지방이.
뭘 모르시네. 혼자 빌려달라고 하지 마세요.
그거 뭐지? 스틱네이션?
아, 지금.
그 대현이 뭐 그거 뭐지? 스틱네이션?
아, Stick Nation? Hello, Stick Nation.
<laughs> This is what I found.
뭐라 그래야 돼 이거? Look what I found.
여기 어딘가요? 로어 레이크요.
별로 없다.
가자!
근데 물은 진짜 맑다.
바로 바로 올라가 볼까?
발로 올라가 볼까요?
넵.
여기 그 Middle Lake 쪽에 더 되게 큰 통나무 올라가 볼 수 있는 있죠?
그래, 거기가 유명하잖아.
아,
그죠?
거기가 제일 유명하잖아.
거기?
거기 완전 사진 찍어야 돼.
오케이. 멋있어.
저 Upper Lake 가면 좀 더 가까워져.
진짜?
어.
이 정도?
어퍼가 어디 있는 거야?
Upper가 저 한 4년 전에 와가지고 3, 4년 전에 와서.
미들 레이크.
야, 일단 멀지.
근데 lower에서 middle까지 오는 거보다는 쉬울 거예요.
글렌실.
그거보단 쉬울 거예요.
모기?
그거보다.
어펄 폭포다!
어?
다 왔다고 전해라!
이야!
전해라! 야, 아까 그거 안 남기잖아.
전해라!
전해라! 전했다.
잘했다.
잘했다.
<laughs> 웃기다. 해냈다.
아, 고생했다.
9시간 사이 너무 힘들다.
어, 짱이다.
선물 난다.
도로가 얼마나 되나?
저거 글렌시아예요. 기립성 저혈압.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보여드릴게요. 너무 좋아요.
제 동영상 보셨어요? 다이 안녕?
예쁘구나.
좀 큰데.
나눠 먹을 사람.
아, 여기로 올래? 불편하고.
그래서 위로 올라가.
샌드위치가 다 찝어냈어.
뭐 제일 못생긴 거 내가.
나 잠깐 올라가도 내려간다.
난 당연하지.
다은아, 다 먹을 수 있어?
몰라.
그지?
뺏어 먹을까?
그냥 한 입 먹을래, 그냥 내 거?
와! 너무 고마워요.
아,
선상 레스토랑을 만들어 왔어? 뭐야, 그 도시락 가방도 갖고 왔어?
체리 먹을 사람.
저요. <laughs> 무서워. 짐을 줄였는데 왜 짐이 많아?
<laughs>
<laughs> 기본값이 다른 거야.
그죠, 근데.
아니,
아니,
아니에요?
난
먹을 수 있거든?
네.
근데 나는 배를 남겨놔야 돼.
다 먹어.
이따 먹기 위해서.
아, 그것도 그래, 근데.
아!
그것도 그래.
맞아. 그거 옳은 말이야.
또 걸어갈 거잖아.
우리 고기 먹는 거 아니야?
몰라. 라면 먹자는데?
여기 위는 생각보다,
나 따봉 어떻게 써놔?
먹거나.
아, 그때 날씨가 안 좋아서 그런가.
이미 시작해봤어. 어떻게. 너무 이르게 시작했어.
왜?
근데 아마 물이 차가울걸요? 바로, 바로 빙하물이라서 차가울 거예요, 아마.
엄청. 응.
이 맛이 있다고.
근데 그 알지? 남자들처럼 이렇게 다리 구부리고 이렇게.
<laughs> 지금 딱 우리잖아.
<laughs>
나잖아. 너무 여기서 사시는 것 같아. Backpacker 같아. Backpacker. <laughs> 퍼포먼스다.
우리 보호대 왜 벗었어?
사진 찍으러
아. <laughs> 확실하시네.
내려갈 때, 이거 내려갈 때 해야 돼.
사진에 죽고 사진에 죽는다.
사진에 아닌 거야.
그거 바로 엘렌의 길.
올라갈 땐 괜찮아. 내려갈 때 필요한 거야, 이거.
아, 그래?
응. 내려갈 때 무릎을 잘 써야 돼.
나 내려가는 거 진짜 잘해.
말벌 아저씨 좀 내려가 줄게.
호다닥 호다닥. 여기 돌이 많아서 조심해야 돼.
어때?
진짜 차가워.
나도 손 씻고 싶어. 나도 그 자리 그대로가 아니라 여기 자리인데.
체험?
여기서.
체험해볼래, 이거?
우와, 샤! 손 얼 것 같아. 한 손 안 하길 잘했다. 응?
봤으니까 잠시만 차를 곰 있으니까 안 나가야지. July 2nd면 3일 전에 곰이 돌아다녔다 소린데.
이거 대박인데?
자, campers 텐트가 좀 일체형 느낌이라 말리는 게 너무 힘들어.
캠핑 사이트 왔고요. 오늘 하루 묵어보겠습니다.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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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 야호! 야호!
생년 바로 살아났어.
절대 땅에 발을 두지 마.
절대 차를 타지 마.
절대. 절대 멀미를 해.
평생.
여기 캠핑 사이트가 Nairn Falls Camping Ground고요. 생각보다 캠핑 그라운드가 넓어요. 제 친구예요. 예쁘죠?
대근이에요.
Hi.
너무 올백하셨다.
Hi.
Hi.
How's going?
Hi. Hi.
So cool.
여기가 화장실인가 봐.
힘을 하기에
밤에 헤드라이트 끼고 화장실 가야겠다. 화장실 2인 1조로 다닙니다.
전우조.
안내해주세요. 안내 부탁드려요. 웃기다. 어머, 저게 발에 땅이 닿아도 뭐래.
온몸이 가리키는 중.
정말 너 세상에 태어나서 그런 모기떼를 처음 봤어.
왜?
트렁크에 모기가 갑자기 트렁크를 삑, 저 아저씨가 저거를 실어준다고 트렁크를 틱 눌렀다. 정말 수백 마리가 트렁크 안으로
좋아.
완전 와, 들어온데 우리 진짜 그때 아저씨가 야, 문 열고 달리면은 모기들이 다 나가.
아,
<laughs> 괜찮아 이러고.
긍정적이시다.
아, 나 진짜 그래갖고 뒤지는 줄 알았네.
Canadian은 달라.
오, 모래.
예, 거기가
그거는 모래 받침대야. 얘를 이렇게 풀어야 돼.
이거 가져와서 풀면 안 돼?
아니야, 이렇게 풀어. 이거를 얘를 빼야 돼. 그리고 얘네가 폴대가 연결돼 있거든요.
그냥 텐트를 고정하면은 똑같을 것 같아요.
어때? 마음에 들어?
너무 좋아.
이거 좀 잡아줘.
저봐 하나 모자를
정확한 한국인의 후기가 없어서 몰랐어.
여기도 저녁에 너구리가 있을까요? 고리고리 에?
고만 나오면 다행이지. 고만 나오면 다행이지.
너구리가 100배 낫지.
그 듬뿍 넣자는 그 라면 이렇게 매운 거 먹을 수 있어?
우리의 이번 침실 너무 덥지 않나요?
언니 좋은 냄새 나.
나오세요, 여러분. 밖에 진짜 시원해요.
얘 잔대.
잘 자.
Good night.
그런 거야.
아, 한국어 배우지.
약간 그래가지고.
아니, 말하고 싶어가지고 갑자기 등장했어.
주말에 뭐 하냐고 이러면서 너도 가? 이러면서.
이거 우와, off the rail.
이거 아까 책에 올려놔 있던 물인가?
시음해보세요. 시음해보세요.
네, 어머, 종이컵까지? 나 이번엔 컵은 안 갖고 왔는데.
시음해보세요.
하나.
어?
어떠신지?
아까 물 어디다 는지 알아?
내 최애.
어.
아, 저.
아, 그래? 저희 다음에 더 줘.
오, 이거.
짠.
왜?
이 아까운 술을?
Are you kidding me?
이거 약간 뭔가 익숙하면서도 특별해.
익숙하면서 특별해.
그 타이거 맥주의 그 자몽 맛이랑 약간 뭔가 라거의 맛이 더 있네.
오, 너무 맛있다. 궁합?
어, 맞아. 그래서 내가 그래서 좋아하는 거야.
어. 어.
어, 이게 약간 라거가 에일인데 별로 그렇게 에일 같지 않고 라거
음.
밴쿠버 거네.
같은데 어, 과일, 어, 맞아, 맞아, 맞아.
과일향 나는 라거네.
그래가지고
몇 도야?
그러네. 맛있다.
별로 안 높아. 4.5야.
4.4.
4.4네.
맛있다.
나 너무 좋아해.
이게 5도네.
보시지 마. 아, 오늘 못 간다네, 언니가.
어, 아. 그럴 수 있지.
어디?
흘러나?
조프리 레이크 저희 다 성공했잖아요.
어,
티켓을 아는 언니 줬거든요.
어.
네.
못 온다네?
다 바뀌었다. 이 진라면 패키지.
그니까, 귀엽다.
음.
거기 안에 포카 들어있잖아?
에? 아니요?
그 전체 포장지요. 거기에 BTS 막 포카 모은다는 사람 있었는데.
못 봤는데, 나.
엘렌 젓가락 몇 개 가져왔다?
아, 없는데.
없네.
기다려봐.
사람 설레게. <laughs>
아, 좀 설렜거든.
어, 우리가 놀랬더니 문 열고 달리면 모기 다 날라가 괜찮아. <laughs>
<laughs> 너무 웃겨.
진짜.
끌까?
근데,
와, 진짜 완전 우리, 아,
어떻게 이런 게 있냐?
샀어.
우리 집에 있는.
응.
많이 들어.
아, 그래요?
어.
아, 좋다.
근데 사운드바 싫어.
먹을 수 있을 있는 거 같아. 이거 안 먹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게 뭐야, 소리 방향이 이런 360도잖아요.
어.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거를 한 두세 개를 사서 channeling해서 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런 거 같아. 왜 이렇게 맛있어?
아,
다 맛있어, 등산후에.
예, 이게 그 앱에서 아마 channeling이 될 거예요.
너무 좋아.
그럼 이제 엘렌이 안 나와.
아니, 내가 이렇게 제일 찾기에 나오고.
엘렌 무빙. 어선, 너선.
아싸, 쉬세요. 썸네일. 고마워요.
게스트하우스 샹그리아?
거기 안에 실제 파 있잖아.
스팀웍스, 스팀웍스.
팀워크, 팀워크.
와.
진짜 포도라도 사실 수 있어.
잠시만.
아, 그래? 아,
불을 해야지 그걸 하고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아, 얘를 먼저 끼워야 돼.
땀 안 돼?
이렇게. 아, 잠시만, 잠시만. <laughs> 됐어.
이것도 일로 옮길까?
어, 야, 그래도 이 잠옷 입으니까 마음이 편하다.
아, 그래도 돼. 가운데 모이는 게 제일 좋아.
저 케이스 어디 갔지?
케이스 거기 옆에 오셨네. 이쪽 쌤 앉아있던데.
Fire starter 했어, 그럼?
아, 내가 저기 안
거기 아래.
될까? Fire starter 저거 있던데 그거는 저용이야?
아, 그것은 저것. 어.
여기는 안 돼?
이거는 하면은 해도 되는데 끄름이 미쳐.
금방 돼?
근데 이거 원래 안 그랬거든, 이거?
아.
아래? 근데 우리가 저번에 빡쳐가지고 토치 고장나서 안 돼가지고 그냥 했더니 끄름이 너무 많이 생긴 거야.
어. 그냥 이 정도면 어떻게 모기가 뚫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너네 의자 놓고 둘이 먹어?
괜찮을 것 같은데?
괜찮아? 하나 더 안 입어도 되겠어.
나도 이따 바지 갈아입어야겠다.
뭐 하시고 계시죠?
깻잎을 닦았습니다.
너무 너무 상큼한 깻잎이군요.
Fresh.
잘하고 계시군요.
불장난.
하얗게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마늘.
하얗게 만들면 된다고?
아, 쌤 다시 대사해주세요.
뭐를? 사인 모르죠?
아, 근데 식초는 못 가져오셨다면서요.
그럼 우리 이거 쓰면 돼. 이거 쌈무 이거 시큼한 거 아니에요?
헐! 헉! 좋은 생각이다!
야, 이거 쓰자.
아, 해야지. 먹자라 하려고.
아, 진짜 먹자랄.
우리 먹자랄.
한국인은 달라.
<laughs> 식초가 없으니까 이 대신 이 몸을 심는 거야.
이걸 드려요?
그럼 나 고기 올리고 줄게.
잔뜩?
왜냐면 난 슬리퍼가 없거든.
맞아, 맞아.
라쿤이
그거야.
얼마나?
뜯어먹었어.
자, 잠깐만요.
네.
라쿤이 뜯어먹어서 슬리퍼가 없어, 엘렌.
Yes, wow. 아, 이 센스녀들 진짜.
어메이징. 우후.
아, 이 센스녀들.
완전 좋아.
아, 졸려.
아, 진짜.
얘는
야, 그렇게 다 올려?
10분을 그냥 기절해버렸네?
충분할 듯. 봤어? 그래.
잘했어, 잘했어.
어때? 이렇게 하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최고야. 와! 저 뭐야?
파채.
파채?
어.
파채 먹어보기.
삼겹살에 파채.
심지어 옆에 참소스 보여?
아, 미쳤다.
저거 참소스야.
괜찮아, 필요하지.
고기 먹어야 되는데. 고기 먹어야 돼.
뭐 조심?
나 파채.
무서워.
안녕하세요. 오늘도 제 자리는 바로 불판 앞이에요.
불판 up.
근데 오늘도 빠질 수 없는 초록 색깔 템. 저번에는 너무 too much여가지고 반성해서 이번엔 바지만 입고 왔어. 근데 알고 보니까 나 오늘 가져온 반팔 티셔츠 초록색이더라.
너 그냥 초록색 좋아해.
나 몰랐어. 난 초록색이 안 어울린다 생각했거든.
둘이 안, 자기한 자기 저기.
너도 모르게 좋아. 너 어울리는 색깔이 초록색이야.
헉? 뜨.
고기가 뭔데,
<laughs> 거기가 막
<laughs>
버섯도 구울 예정이에요.
너무 좋아, 나 버섯.
응.
우와.
우리 고기예요.
맛있겠다.
이것도 또 봐봐, 초록색이잖아.
그러니까 근데 얘는 사실 색깔 고를 수가 없었어.
왜 자꾸 모든 것이 작아 보이지?
아직 멀었어. 쥐지.
이게 이거 흔들리니까, 살살, 살살 살살.
쌤 굽기 시작했다. 저긴 삼겹살. 가져왔지?
진짜 백문이 불여일견.
근데 후추는 없어요.
와, 고추 있어 여기.
여기 있어.
좋은데? 그 후추 더 좋아.
다리가 떠네.
그래서 뿌리기 좋아, 이거.
네, 그 후추 너무 좋아요.
뿌리기 좋아.
맞아?
나 이거 사고 싶어.
아니 이거 아닌데?
짠.
나는
짠.
아, 이거 찍고 있는지 진짜 몰랐어. 맛있어요.
정확했잖아. 깜짝 놀랐잖아.
최고예요. 사랑해요.
나 못 가.
우와.
캐나다 와서 처음 가본 거예요? 그런 화장실을? 완전 처음 본 거?
아, 정말요?
진짜, 나 진짜 놀랐어.
그럴 수 있어.
너무 싫어.
화장실이 너무 험해 여기. 그치?
크리스피하고 맛.
2차에 3차, 3차에 4차.
잘 식겠다.
그치?
응?
크리스피야.
아, 우기야, 나 태풍
괜찮게 나와요? 입술 색깔 있는데 괜찮나 몰라.
빨갛게 나온다?
맞아, 진짜.
이렇게?
아, 통이 있는데 제가 한번 조절해볼까요?
밴쿠버 태풍 걸리면 뭐 여행 잘 안 해.
잠깐만요.
뭐 호핑 투어 이런 거 다 취소되고, 그 바다 위험하니까.
응, 됐어.
나와요? 괜찮아요?
응. 우리 안주 다 먹었지만
또 다시 시작하고 있어요.
파리? 파리 가고 싶어?
맥주.
지금
혼자 가는 게 짱이라니까.
대화 타임.
인종차별 얘기 듣고도 <laughs> 아, 그 재미가 있죠.
눌렀어? 아.
색깔 보자. 짠!
완전 그냥 독립적인 뭐 늑대 느낌으로, 한 마리 외로운 늑대 느낌으로.
촉촉한 진짜? 예쁜 거 많아?
기대도 좋아.
이거 옛날에 프라이데이에서 받은 거예요.
혼자 하고 싶어.
뭐?
불쏘시개 겸 불 뭐지 이거?
<laughs> 가족도 싫어.
공기 공급용으로 가져왔는데? 이거보다 괜찮은 에어 그 매트리스 펌프 있잖아.
오. 어떡해.
<laughs> 물살 빨라서.
이런 거 좋아하시는데?
아니, 고여있는 물은 안 들어가시니까.
아, 그치, 맞지. 좋은데? 여기 너무 예쁘다.
잘 나와?
어때? 어때 보여? 괜찮아? 잘 안 나오지 근데.
어. 아니야, 잘 나와. 아름다운
귀여운 똥꼬미들.
야, 물 진짜 빠르다. 어. 아, 그치.
우와. 약간 매우 그치?
여기 모래 있는 게 되게
이질적이다. 모래가 있어. 고운데 심지어 나 밴쿠버에서 이렇게 고운 모래 처음 봐.
그러게. 아까 그,
근데 물 진짜 무서워.
아, 이거 진짜, 야, 이거 객기로 들어가면 무조건 쓸린다.
그니까.
왜 들어가?
근데 여기, 아, 여기에 근데 들어가더라.
안 죽어, 안 죽어. <laughs>
아, 저기는 저쪽 반대편이 차라리 괜찮다. 가기는.
와, 여기 진짜 빠르다.
그니까, 와, 이거 Green River.
물살이. 물살이 좁아지고 가팔라서 그런가 봐.
그니까.
꺾이네.
차가워? 저것도 빙하물이라 차갑지.
야, 너가 차갑다니까 나도 만져보고 싶어.
해줘, 해줘.
재현하는 거보다 그래.
뭐라고 그게?
오솔길 연애 심리 테스트.
오솔길 연애
이거 내 친구들한테 많이 했는데.
오솔길.
오, 너무 재밌어. 벌써 재밌어.
뭐야? <laughs> 이 리액션 뭐야?
아, 진짜 미쳤다.
오, 사람.